서초구 초등학교 교사의 안타까운 죽음과 관련해 여러 의혹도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학교 측은 민원 해결 과정에 문제가 없었다고 밝혔지만 숨진 교사는 세상을 등진 이달에만 세 차례 상담 요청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상학 기자의 보도입니다.
A교사가 극단적 선택을 하기 6일 전인 지난 12일 한 학생이 연필로 다른 학생의 이마를 그은 이른바 연필 사건이 있었습니다. A교사는 다음 날 상담을 요청하면서 연필 사건을 보고했고 학교 측은 양측 학부모 만남을 주선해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했다고 했습니다. 27일 열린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 현안 질의에서도 강남서초 교육지원청은 이 같은 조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수요일 사건 발생, 13일 학부모가 이제 방문하고 그 다음 이후 14일, 15일, 16일 이 3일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가 좀 이번 사건의 진상규명과 관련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14일 날 오전에 그 선생님이 생활부장님 덕분에 잘 해결됐다고 커피도 사서 드리면서 감사하다고 하고 그 이후로는 그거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네, 저희 조사한 내용에서.
하지만 학교 측의 설명과는 다른 정황이 있습니다. 국민의힘 정경희 국회의원이 서울시 교육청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A교사는 올해 들어 8차례 학교에 상담을 신청했고 극단적 선택을 한 이달에만 3차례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중 연필 사건 관련이 2건이었습니다. A교사는 학부모 중재 이후 학교 측에 다시 상담을 요청하면서 연필 사건이 잘 해결되었다고 안도했으나 연필 사건 관련 학부모가 개인 번호로 여러 번 전화해서 놀랍고 소름 끼쳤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한 상담 내용은 전화번호를 얼른 바꾸라는 권유였습니다. A교사는 다른 상담 내용에서도 문제 행동을 한 또 다른 학생의 학부모에 대한 고충을 털어놨습니다.
항간에는 이거를 교사 내부의 문제로 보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들이 받은 제보에 따르면 그것이 아닌 외부에 따른 정황이 있으니 이 정황도 진상규명을 위해서 철저히 조사해 달라고 했고요.
학교 측은 최초 입장문에서 해당 내용을 언급했지만 몇 시간 후에 삭제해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경찰과 교육당국이 진상조사를 진행 중인 가운데 악성 민원이 A교사를 죽음으로 몰아갔다는 의혹은 계속 불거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